왜 갑자기 안 됐을까? 시간이 정해져 있나 보다, 카메라가. 능이 한 번 뛰어야지. 어이구 잘 뛴다. 아이고 잘 뛴다. 어이구 잘 뛴다. 어이구 잘 뛴다. 어이구 우리 능이 잘 뛰고 있어요. 또 뛰어봐 능이야. 쓱 쓱. <laughs> 어이구 잘 뛴다. 우리 능이 잘 뛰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그건 또 뭐야. 아이고 그건 또 뭐야. 능이 장난감이야? 능이 장난감? 아이고 뼈 뼈. 아이고. <laughs> 야, 뼈 이제 붙잡았어? 이제 안 먹어? 뼈 가지고 놀아야지 또. 한판 놀아보세. 우리 능이 한판 놀아보세. 능이야, 그렇게 그냥 풀려놔야 돼. 아이, 자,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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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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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야, 야. 어이구, 잘 가지고 노네. 어이구, 저기 지난번에 교회 식구들 오셔가지고 가서 밖에 나가 식사하고 저기 뭐야, 어 그거 뭐지요? 한우 갈비탕 먹고 <laughs> 뼈를 가지고 왔더니 작으니까 먹지는 않고 저렇게 한 번씩 가지고 놀아요, 놀아. <laughs> 뛰어와, 뛰어와. <laughs> 가지고 뛰어와, 뛰어와. 능이가 뛰어왔어요. 어딜 바라보고 있어요? 능이 가지고 놀아. 능이야, 이제 집에 들어갈 거야? 아, 그럼 오늘은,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 아이고 신났다. 이번에는 고등어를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아, 이제 그거 가지고 고등어를 잘근잘근 그럴 줄 알았더니 내려놓고 또 뛰고 있네요. 어? 그거 니 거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능이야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그렇지, 그거 거기 있지. 거기 있지. 능이 장난감이 두 개네요. 능이 장난감이 두 개네요. 고등어는 어디 있어? 고등어. 어, 거기 있네. 고등어 거기 있네. <laughs> 고등어 가지고 노네. 아이고 잘 논다. <laughs> 아, 고등어. 그럼 뼈는 어디 있어? 뼈, 뼈, 뼈. 고등어, 고등어 거기 있고. 이게, 이게 뭘까요? 그게 뭐야, 능이야? 뼈네?
능이 장난감. 장난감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놀기 싫어요? 능이야. 아이고. <laughs> 달려와요. 저한테 달려와요. 저한테 달려와요. 신났어요, 능이가. 그래, 자유롭게 좀 놀아봐요. 잘 놀고 있어요. 이번에는 아이고, 무슨 장난감을 찾았네. 또 찾았어요. 어, 저거는 우리 이갈이 하고 있는 능이에게 아주 적합한 장난감인 것 같아요. 저 가지고 물어뜯고 잡아당기고, 아유, 붙잡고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잘 가지고 놀고 있네요. 우리 능이가 세상에서 제일로 신났어요. 능이 고등어는 어디 갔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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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물고 막 갔어요. 물고 갔어요. 아유, 물고 갔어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고등어 가지고 놀고 있어요. 아니, 아니, 고등어가 아니죠. <laughs> 플라스틱 통을 가지고 이를 이갈이 하기 하려고 그냥 저렇게 아주 물어뜯고 있습니다. 능이야, 고등어는 어딨어? 고등어? 능이 고등어 어디 있게? 고등어 어디 갈게? 여기 있는데. 아이고, 잘 논다. 아이고, 잘 논다. <laughs> 아주 그냥 거기에 그냥 어, 너도 스트레스가 있겠지? 거기에 스트레스를 다 풀어버리려. 어, 우리 능이 잘하네요. 아유, 물어뜯고. 고등어 여기 있지. 아유, 근데 날이 꽤 추워요. 그런데 우리 강아지들은 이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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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과 그 털 가죽으로 이렇게 잘 자기를 잘 보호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신났어요. 어이구, 신났어요. 어휴, 잘 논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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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머나, 어머나, 우리 능이 좀 보세요. 우리 능이 좀 보세요. 들고 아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물어뜯고. 어이구, 잘한다. <laughs> 능이를 찍고 있는 거 능이를 알고 있나 보네. 우리 능이가 아주 그냥 주연으로 출연하고 있는 거 알고 있어, 능이? 아, 우리 능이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도 알고 있나요? 신났어요. 어휴, 어휴, 능이 언제까지 <laughs> 뜯을 거야? 능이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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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잘 노네. 어머나, 우리 능이 좀 보세요. 이제 됐어? 능이야, 고등어 어딨어? 아! <laughs> 이제 저한테 달려왔어요. <laughs> 아, 그리고 <laughs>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신바람 나게. 어, 그런데 고등어가 있네. 고등어를 발견했어요. 우리 능이. 아, 고등어. 아, 재미가 없고. 어, 플라스틱 통이 제일 더 재밌어요. 어우, 잘한다. 아이고, 신났다. 어우, 잘한다. 능이 잘한다. 능이 잘한다. 능이야, 재밌어? 그거 물어 뜯으니까 좋아? 뭐 하고 놀까 하고 생각했어? 어휴, 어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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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주 그냥 마당을 뛰놀고 있어요. 얼마나 신났는지. 오! <laughs> 그거 들고 왔어? 어휴, 신났어. 우리 능이 신났어. 밥도 먹었겠다. 볼일도 봤겠다. 뱃속은 편하고. <clears throat> 이제 뭐 하면 놀까 했는데 가지고 놀고 있어요. 아유, 너무 잘 그냥 이 플라스틱이 우리 능이의 장난감으로. 어머, 그런데 능이야, 너 이빨 낀 거 아니야? 응? 이빨 끼는 거 아니야? 그 사이에? 괜찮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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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능이 좀 보세요, 글쎄. 계속 물어 뜯고 있어요. 어머나, 그런데 손이 시렵네요. 그런데도 능이는 저렇게 계속 물어 뜯고 있어요. 어휴, 잘하네. 그렇지만 이제 계속 할 수가 <laughs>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손이 시렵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유, 신난 우리 능이.